아시아 서버 랭킹 일 페이지, 실력도 판단도 피지컬도 이미 완성된 괴물들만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 유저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오퍼레이터를 쓴다는 점입니다. 단 한 발로 게임의 흐름을 바꿔버리는 무기. 그렇다면 티어를 올리고 싶다면 나도 이 무기를 연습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 일 동안 오퍼레이터를 연습해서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지 직접 해보겠습니다. 잠깐! 제 채널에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 자기소개를 한번 하자면, 저는 취미로 유튜브를 올리고 평소 다양한 게임을 다양한 방법으로 즐기며 일부 에프피에스 랭커인 평범한 유저 일 인 사람입니다. 최근 경쟁전을 하면서 느낀 점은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아군의 오퍼레이터를 잘 다루는 유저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경기의 흐름이 확연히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퍼레이터를 잘 다루는 팀원이 내가 되면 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오 일간 오퍼레이터를 연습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실력 상승에 도움되는 다양한 챌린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일 일차입니다. 먼저 오퍼레이터라는 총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퍼레이터는 발로란트에서 가장 비싼 무기이며 적을 단 한 발로 처치할 수 있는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퍼레이터는 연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주로 이동기나 회피기가 있는 요원들과 함께 사용합니다. 전역하고 오퍼레이터를 써본 적은 없지만 솔직히 몸샷만 맞춰도 한 방이고 다른 챌린지에 비해 쉬울 것 같아서 자신감 있게 경쟁전을 플레이해봤습니다. 어... 일단 자신감은 이렇습니다. 오퍼는 몸샷만 맞춰도 잡을 수 있으니 괜찮겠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게임을 했지만 그거는 제 착각이었습니다. 제가 현재 오퍼레이터를 사용하기 위해 극복해야 할 문제점은 두 가지입니다. 바로 오퍼 숙련도와 반응 속도입니다. 문제를 알았으니 해결을 하러 가봅시다. 이 일차입니다. 첫 번째로 숙련도 문제를 해결하는 건 상대적으로 쉬웠습니다. 간단하게 생각해서 그냥 많이 써보면 됩니다. 저는 데스매치에서 하루 한 시간씩 눈으로 보고 맞추는 감각을 계속 연습했습니다. 하지만 반응 속도는 달랐습니다. 이건 선천적인 부분이 크게 작용하는 영역이라 쉽게 극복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이번 챌린지 안에 결과가 나와야 하기 때문에 단기간 안에 반응 속도를 끌어올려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여러 방법을 찾아보며 반응 속도를 단기간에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찾았습니다. 첫 번째, 적이 온다는 사실을 미리 알고 있어라. 맵 리딩을 통해 적이 어디서 언제 올지 예측할 수 있다면 미리 알고 있는 쪽이 반응 속도에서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적이 올 거라고 자기 최면 걸기. 적이 지금 내 앞에 올 거라고 계속 머릿속으로 상상하며 대비하면 실제로 몰랐던 상황에도 마치 알고 있던 것처럼 빠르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예상치 못한 위치에서 대기하라. 적이 예상하지 못한 자리에서 기다리면 상대는 먼저 에임 수정을 해야 하므로 그 짧은 순간 반응 속도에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나이스.
이 일차부터는 이 세 가지를 명심하며 경쟁전을 돌렸습니다. 삼 일차입니다.
네온 필임.
연습의 성과인지 아니면 심리적인 변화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오퍼레이터로 의미 있는 킬들이 하나둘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사이트 설정 하나. 오.
사 일차부터는 더 에임에 집중하기 위해 체임버를 한번 기용해봤습니다.
아, 제발, 소리 미안. 오. 백사 더 있는 거 모르고. 어. 천천히. 나이스.
체임버를 기용하면서 느낀 점은 오퍼레이터가 없을 때도 헤드헌터로 싸울 수 있어 덕분에 빠르게 오퍼레이터를 뽑을 수 있습니다.
먹었어? 하면 돼. 못 돌아오고. 나이스. 빠지고. 나이스. 너.
그리고 대망의 오 일차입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시장 조심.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이번 챌린지를 하면서 저만의 승리 공식이 생긴 것 같아 정말 재밌었습니다. 다음 챌린지는 어떤 걸 하면 좋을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